여행 갑니다. 지금 여행 일주일 전이고 저랑 응보씨랑 원래 한 12월쯤에 조금 길게 여행을 한번 가자 이렇게 계획을 하고 있었었어요. 그래가지고 틈틈이 시간 날 때마다 이렇게 여행지를 좀 봤었는데 어제 쫑비 재우고 여행지 막 이렇게 보던 중에 갑자기 비행기표를 끊게 됐어요. <laughs> 부산으로 이사 와서는 처음 여행을 가는 건데 약간 생각지 못했던 포인트가 부산에서 다이렉트로 여행지에 갈 수 있는 곳이 많지가 않아요. 그리고 또 항공사도 아시아나 대한항공은 일단 직항이 없고 대부분 이제 에어부산이나 뭐 진에어, 제주에어 이 정도 있는데 저번에 응보씨 호주 출장을 인천에서 이렇게 갔었거든요. 인천 가는 데만 한 7시간이 <laughs> 걸려서 저희가 일단 무조건 직항을 타야 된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이렉트로 갈 수 있는 나라들이 되게 한정적이더라고요. 이제 고르고 골라서 제가 정말 사랑하는 방콕을 가게 됐습니다. 지금 일주일 전에 예약을 했잖아요. 사실 이게 여행 준비하기에 그렇게 짧은 시간 아니에요. 근데 문제는 뭐냐? 중간에 추석이 꼈다. <laughs> 준비할 시간이 진짜 없다. <laughs> 왜냐면 저희가 추석 때 또 시댁을 가거든요. 그래서 되게 정신이 지금 되게 바빠요. 마음속에 조그만 소문자 J가 있거든요. 근데 이 J가 발현되는 순간이 일할 때 아니면 여행할 때인데, 여행할 때 같은 경우에 숙소는 좀 정하고 가고 싶은데 어느 정도 좀 정하고 요런 정도는 해가요. 그래서 이번 주에 이제 우당탕탕 여행 준비하는 브이로그를 <laughs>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이거 뭐야?
내가 일단 돈을 좀 찾아봤어. 일단 바트가 좀 있고 달러가 조금 있고
음, 음.
은행 가서 돈을 좀 찾아야 돼.
동전을 쓸 일이 있나?
근데 큰 건 10바트야.
10바트면 얼마야? 30원 뭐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37원?
370원이지.
음. 너 마사지 한번 해줄게, 저걸로. 근데 너무 계획 없이 막 가는 것 같긴 한데, 어차피 뭐 리조트에만 있을 거니까.
그래. 태국을 한 이유가 태국을 덜 즐겨도 덜 억울할 것 같았어.
음,
그냥 좀 가볍게 가도 좀 덜 당황할 것 같은.
연말에 길게 가면 더 좋을 텐데. 갑자기 또 이렇게 결정이 돼서.
그때도 가는 거 아니었니? 돈을 바꿔왔습니다. 이제 평일이 얼마 없기 때문에 아까 밥 먹고 바로 나와서 환전을 좀 해가지고 왔어요. 달러로 가져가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아가지고 200불 정도만 환전을 했어요.
구간에.
뭘 자꾸 구감해야. <laughs> 봐봐, 우리가 그러면 방콕 가서 그럼 너는 방콕 가서 뭐 먹을 거야?
여기 구간에 맘마 먹고 게임 먹고.
젤리? 망고 젤리?
응.
알았어. 그럼 너는 망고 젤리 여기 써놔. 몇 개 먹을 건지까지 써놔. 엄마는 3시에 이때 스파.
많이. 잠깐만.
많이?
여기 많이 주세요. 이렇게 써있어.
아, 여기 써있어.
자,
그러면은 수영은 하루에 몇 번 할 거야?
많이.
엄마는 쇼핑은 안 할 거야, 거의.
잠깐 녹음해. 엄마
이어버니니.
거의 안 한다고 했어요.
뭐라고 했어요?
거의.
거의?
네, 안 한다고 한 게 아니고 거의 안 한다.
거의?
지금 투색 분이세요.
엘지 사랑해요. 오늘이 어린이집 마지막 날이니까 가서 선생님이랑 인사 잘하고 오세요.
네. 네.
공주님 오늘 잘 다녀오세요.
네.
공주님 발 괜찮으신 거예요? 공주님. <laughs> 이 버선을 굳이 신겠다고 신발을 이렇게. 어?
잘 신어보세요. 진짜 싫어.
온다. 오, 청사포. 오늘 쫑비는 어린이집 추석 행사 아까 갔고 저랑 응보시랑 이제 점심 먹으러 잠깐 나왔어요. 갑자기 그 롯데리아 햄버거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뭐 익스트림 오징어인가? 그게 너무 맛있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그거 사가지고 여기 청사포에 왔어요. 여기서 그냥 바다 보면서 먹으려고. <laughs> 지금 여기 청사포에 차 대고 여기 앉아서 먹으려고요.
조금 저쪽에다 둬야 되나?
<laughs> 뒤에 막 쫑비 <laughs> 난리도 아니야. 나는 무서운 게 저 갈매기들이야. 저 아이들이 우리의 음식을 공격할 것만 같아. 너무 좋다.
아, 너무 좋다 진짜. 쫑비 저기 어린이집 끝나면 김밥 사가지고 여기 와서 먹어도 되겠다.
응. 응, 한번 오자. 응. 갈매기들이 점점 가까이 오는 것 같은 건 기분 탓이겠지?
어, 여기만 있어 왠지.
<laughs> 쟤네 지금 옆눈으로 우리 쳐다보고 있어. 이렇게.
<laughs>
손 들거나 그런 행동하지 마. 쟤네 오해해.
음. 저기 해녀들이다. 저 떠 있는 게 해녀들이네. 해운대에 해녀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네. 해운대 해녀네, 무려.
음.
아, 너무 좋다.
음.
지금 머리를 자르러 가고 있습니다. 쫑비 하원하기 한 1시간 반 전인데, 아니 이게 맞는 미용실 찾는 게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머리 때문에 멀리 가기는 사실 힘들고 근처에 한 번 갔었는데 좀 마음에 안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지금 오늘 또 다른 데를 한번 시도해보려고 합니다. 여기는 1인 샵이라서 원장님 혼자서 다 하는 데인데 한번 가보게요. 또 올게요.
아, 뭐예요? <laughs> 이게 뭐예요?
<laughs> 안녕. <laughs> 머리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laughs> 일단 미용사분이 저랑 너무 잘 맞고 <laughs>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걸 너무 찰떡같이 잘 이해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되게 편안하게 자르고 왔어요. 아주 기분이 좋군요.
여기가 어디야, 지금?
바닷가.
아,
쫑비가 이거 돗자리도 깐 거야?
생일 축하한다. 사랑하는 아이의 생일 축하한다.
축하해. 아, 이건 또 이쪽에 놔야 돼? 아,
하나! 한 번 더 또 생일 축하 노래 불러주자.
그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한다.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잠깐만.
또? 좀 먹자.
잠깐만. 사진 찍을게.
엄청 진지해.
됐다. 생일 축하한다.
난 케이크 먹을게. 아니, 그래서 오늘 그랬잖아.
맛있다.
아, 배불러. 아, 배불러.
먹어, 먹어.
어? 배불러.
아니, 배부르지 마.
어?
생일 축하한다. 생일 축하한다.
어제에 이어서 여기 청사포 와서 지금 트렁크에서 이렇게 대충 그냥 <laughs> 집 앞에서 김밥 사가지고 와서 까먹고 바닷가에서 놀고 그러고 있어요. 내일 이제 대전 가니까 짐은 이따 저녁에 좀 대충 싸면 될 것 같고 오늘 좀 여유 있게 쉬는 걸로. 쫑비야, 소라게 있어? 쫑비가 소라게를 봤어?
얘다.
어디?
아, 찾았다.
찾았어?
여기. 봐봐. 아니, 둘네, 둘이야.
그러네. 돌이야?
찾아보자.
어. 어머, 어머, 진짜네.
어. 이게 다 여기 이런 애들이
어머, 어머, 얘네 움직인다.
여기
얘 있잖아. 여기 있는 애들 이런 게 다 소라게야.
아, 그러네.
어, 이거 봐.
어때? 소라게 만져보니까?
여기 이빨 있다, 이빨.
이빨 없어.
응. 이제 놔줘, 친구들이랑.
옳지. 재밌게 놀아.
다리 여기.
쫑비종이 엉덩이 다 젖었다. <laughs> 쫑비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어디 가죠, 쫑비?
안녕하세요. 할머니 집.
딱 나오기 직전에 쫑비가 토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저희가 지금 좀 걱정이 약간 되는데, 오늘 어쨌든 병원 문 여는 데가 별로 없고 또 시댁 쪽에는 제가 병원을 잘 모르는데 오늘 내일 상태를 좀 봐서 필요하면은 내일이라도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병원에. 방콕 가야 되는데 아파서 어떡해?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프답니다. 아유, 다행이다.
만져봐봐.
어디 보자. 아유, 다행이다. 촬영은 많이 못할 것 같고 대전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쫑비 빨리 타고 싶어?
해줘야지, 이거.
아, 여기 있을 거야.
어디? 그래? 아빠 조금 저쪽에 있을게. 이제 앉아.
쫑비 귀경길 출발.
뭐야?
응. 쫑비 몸은 괜찮아? 응, 출발한 거야. 가고 있어. 쫑비 이렇게 예쁘게 입고 갈 거야? 할머니 만나러? 이제 내리자. 출발! 슝슝. 이거 지금 서로 안 탈라고 해서 내가 당첨됐거든?
<laughs> 재밌네. 여기 근데 다 타고 있잖아, 사람들.
형님도 안 타시는 걸로.
<laughs>
아무튼 여기 가족 단위로 오면 이거 필수 코스야. 30분 충분하다, 근데.
그래. 지쳐, 이거. 30분 하면은. 정비야, 이거 봐봐. <laughs>
저기 발 좀 굴러줄래요?
네, 알았어요.
진짜 기가 차네. 저기요.
네네, 알았어요.
저기요.
네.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꿈돌이 봤네, 그래도.
그러게. 할아버지가 보여주셨다, 야.
꿈돌이 왔다. 쫑비야, 몸 어때? 괜찮아? 비행기 탈 수 있겠어? 오늘은 이제 여행 전날입니다. 대전에 갔다 왔잖아요. 근데 대전에 있는 동안 조금 좀 잔기침을 좀 하더라고요. 병원에 갔는데 아니나 다를까 중이염.
꼬꼬, 꼬꼬, 꼬꼬.
아니, 코도 안 나고 했는데 중이염이 왜 왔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쫑비 항생제랑 이제 비상약이랑 혹시 위장약 이런 거 좀 받았어요.
응.
근데 집에 가서 또 바쁘게 짐을 싸야 돼가지고 짐을 하나도 <laughs> 안 쌌지.
귀엽다.
내 것만 썼지? 봐봐.
이제 시작입니다.
무슨 자기는 짐을 다 쌌다며 아주 무책임한 발언을 하고 지금 미용실에 갔고요. 그리고 먹을 거는 사실 챙길 필요가 없을 것 같긴 한데 쫑비가 지금 좀 아프잖아요. 혹시라도 더 심하게 아프거나 하면은 방에만 있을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제 죽 같은 거 혹시 몰라서 집에 비상식량으로 놔두던 건데 요거 하나랑 누룽지랑, 이거는 저희 수영하고 나와서 <laughs> 혹시 먹고 싶을까봐. 그리고 요거는 샤워기. 그냥 제일 저렴한 거 쿠팡에서 구매했어요. 코멧? 후기 보니까 나쁘지 않더라고요. 이것도 그냥 어제 급하게 샀어요. 이제 여기에 옷이 들어가는데 한번 잘해봅시다. 짐을 싸다 말고 지금 갑자기 액세서리 정리를 하고 있어요. 갑자기 이런 걸 왜 하고 있는지 지금 모르겠지만 일단 시작을 했으니까 끝을 보자. 그래서 짐 싸는데 시간이 많으면 안 돼. 이렇게 자꾸 딴 길로 가요. 딴 길로. 응? 여행지에 액세서리를 막 가져가서 하고 싶잖아요. 근데 또 못 가져가겠는 게 잃어버려요. 이번에도 제가 지금 이걸 갑자기 시작한 이유가 제가 너무 가져가고 싶은 지금 액세서리가 있는데 링귀걸이인데 그걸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짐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쫑비 다 자는 틈을 타서 호다다닥 하려고 하는데 자꾸 이렇게 딴짓을 하고 있다. 지금 얼추 다 쌌어요.
고양아! 고양아 나왔다. 같이 가자. 빠빠이 가자. 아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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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요.
어디 아프유? 너무 가까이 가진 말고 고양이가 무서워해.
밥 좀 찾으려고.